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아, 오늘 아이스간 대표님과 일대일 코칭을 했고요. 네, 음, 제가 어제 그 통증 그리고 이런 재활 관련된 바디샵 이제 사장님을 만나고 왔어요. 이제 그 안에서 워낙에 전국구로 이제 고객님들이 오시고, 그리고 또 운동선수들도 케어를 하시고, 또 십육, 칠 년 동안 그리고 또 그 자리에서 굉장히 또 오래 하시고 다양하게, 음, 또 인맥을 또 형성을 하셨던 분이셨어요. 그렇다 보니까 또 뭔지 모를, 어, 제가 심리적으로 어떤, 음, 위축이 된다는 느낌을 받았던 게, 그런 제가 그렇게 다양한 아직은 경험이 없고 아주 아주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접점을 가지지 못했구나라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제가 약간 심리적인 위축이 좀 있었나 봐요. 그렇다 보니까 좀 다른 분들과는 다른 어떤 좀 뭔가를 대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자꾸 걸림돌이 걸린다는 느낌을 저 스스로가 어제 받았었어요. 그래서 대부분 두 번째 제 방문을 또 이제 하거든요. 음, 인사라도 이제 드리려고. 근데, 어, 어제 만나 뵈었던 그분은 제 방문을 하는 것 자체가 제가 심리적으로 조금 꺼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은 제가 그런 분들을 담을 만한 어떤 그릇이 안 되는구나라는 거를 제가 이제 느꼈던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사실, 음, 대표님의 코칭은 굉장히 늘 명확하고 심플 하시거든요. 근데 오늘도 또 명쾌하게 해답을 해주셨어요. 결론은, 음, 사실 제가 이렇게 아직 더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경험을 하다 보면 또, 또 사람은 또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요. 또 오늘 이렇게 코칭을 받았더라도 또 며칠 뒤면 또 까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같은 실수를 또 반복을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결국은, 음, 짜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또 심리적인 위축이 왔을 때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이제 짜내기를 해야 되는 거고, 결국은 그분도 사람이기 때문에 또 감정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음, 제가 질문하고 또 궁금해하고 그러려면 제가 또 많이 아는 게 있어야 또 그렇게 뾰족하게 또 질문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코칭을 좀 받았고, 음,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그 사람이 이득이 되냐? 이득이 안 되면 그냥 패스를 해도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득이 되냐라는 저한테 질문을 하셨을 때, 음, 저는 그러니까 저의 관점으로만 생각을 한 거죠. 한마디로 그 이득을 나의 이득 그리고 상대방의 이득까지 좀 폭넓게 정말 이렇게 폭넓게 사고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당장에는 저의 이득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의, 저의 입장에서만 저한테 초점을 맞춘 이상에서만 계약을 하게 되면 당장에 이제 수입이 올라오고, 그리고 또 제가 정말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계약을 한 것 자체가 제가 굉장한 저의 자존감도 올라가고 또 성취감, 그리고 내가 쓸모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또 경험치가 또 쌓여가고, 이런 저에 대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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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 대한 그런 초점으로만 이제 맞춰졌던 거죠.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음, 조금 제가 조금 짠해서 생각한 건 타인에 대한 이득도 포함이 되나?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타인에 대한 이득은 뭘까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저분은 현재는 제가 이제 보험을 하고 있으니까 음, 시간이 지나서 이거는 갈아타야 되는 보험이 있을 수도 있고, 불필요한 것들은 담보를 삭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비용에 대한 불필요한 지출을 제가 줄여드릴 수 있는 거, 어, 그게 사실은 좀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좀 그게 좀 뒤늦게 나온 거예요. 근데 자, 사실 저희 아이선 대표님께서는 늘 한결같으세요. 일관성 있게 일 번이 무조건 고객의 성공이거든요. 고객의 문제 해결. 그래서 늘 고객, 고객이 우선순위세요. 그거를 그런 방향성 안에서 제가 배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저 밑에 무의식에는 이기적인 저의 나, 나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그렇다 보니까 어쩌면, 음, 나의 문제에 사로가, 사로잡혀서 내가 지금 이런 심리적인 위축이 드는 이유를 제대로 간파를 못한 거죠. 그러니까 나, 왜냐면 저의, 저한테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근데 정말 대표님의 관점으로 보면 이거는 내가 정말로 고객이 잘 되기를 바라고 고객의 초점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들과의 앞에 서는 거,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음, 저처럼 이렇게 심리적인 위축감을 느낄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벌써 생각하는 그 초점 자체가 다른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 내가 고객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그렇게 문제를 쳐다보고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그게 어려울 수밖에 없었을, 없었을까라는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참 많이 부끄러웠어요. 사실 알스강 대표님께서 그러니까 그걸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조금 이제 알게 된 게 뭐냐면, 항상 줌 때 수업하실 때 그리고 코칭을 하실 때 이런 대표님의 그런 말과 행동들을 보면 저희가 그렇게 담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담고 싶기도 하고, 근데 생각만 그렇게 하지 실질적으로 그렇게 내 마음속에 깊은 곳에 그렇게 우러나올 정도로 제가 행동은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것을 인지를 한 거예요. 대표님께서 줌 수업 때 질문을 하시는 그런 의도라든지 저희를 그렇게 오해를 살 수도 있을 법한 그런 질문들, 그런 것도 서슴없이 하시거든요. 어쩔 때는 정말 해파리처럼 많이 투명하시기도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대표님을 위해서, 대표님의 초점에서 하시는 게 아니라 결국은 고객인 저희를 초점에 두고 저희의 그런 문제점들, 저희가 잘 되길 바라시는 그런 마음, 그런 것들로 대표님께서는 저희를 이끄시는 거잖아요. 그렇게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건데, 그거에 대한 것들을 처음에는 몰랐었죠. 처음엔 몰랐었지만 나중에 아, 우리가 그렇게 대표님처럼 그런 역할, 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이제 알았으면 그거를 밖에 나가서 저희가 그렇게 리드를 하고 이끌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아직은 저라는 사람이 음, 아이스강 대표님 바운더리 안에서 교육을 받고 있고 또 이렇게 제가 모르는 거 또 밖에 나가서 또 부딪혔을 때 이런 문제점들이 일어났을 때 또 대표님과 일대일로 코칭을 하면서 어제 그 이제 알아가는 거죠. 근데 그 알아가는 게요. 어제도 그 피씨엠, 아, 피세, 아, 피세마죠. 대표님께서 이끄시는 그 피세마에서도 그 repositioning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안주해 있지 말고 계속해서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음, 아주 조금은 그래도 옛날보다는 자영업 사장님들 만나는 거에 있어서 조금은 어, 나아졌지만 어떤 여러 가지 그런 미팅 안에서는 여러 가지 그런 변동성이 굉장히 많아요. 또 사장님들의 그런 기질, 성향, 성격, 분위기 이런 것들이 다 다양한 변동성으로 저한테 오거든요. 그게 다 심리적으로 저한테 다 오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결국은 내가 컨트롤, 핸들을 할 수 있는 건 내 안에, 나를 먼저 내 안에 문제에 빠져서 그게 아니라 고객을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질문을 해도 되나? 라고 생각을 할 게 아니라 결국은 그게 또 어쩌면 내 안에 나를 생각을 한 거죠. 나의 내 안에 또 문제에 갇힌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고객을 생각을 하자. 고객. 고객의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하고 고객이 엉뚱한데 멍청한데 쓰는 그런 시간, 돈 이런 것들도 제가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거 이런 것들도 사실 어쩌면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무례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가 뭔데 나이도 어린 것이 나한테 그런 조언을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정말로 그 고객을 생각을 한다면 좀 무례할지라도 오해를 받을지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아이스강 대표님을 닮아가기 위한 저의 또 그런 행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내가 아직도 내 안에 문제, 그리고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고객을 생각을 한다면 고객이 나로 인해서 이득을 얻어갈 수 있다면, 그거를 생각을 한다면 조금 제 마음이 한결 좀 가벼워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코칭에서 또 이렇게 또 저 스-, 저란 사람의 <laughs> 그 무지함과 또 바보 같은 생각과 모습들을 파괴를 당하면서, 아, 역시 두들겨 맞아야 되는구나. 두들겨 맞고 좀 정신 차리고, 이게 정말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 일대일 코칭하기, 신청하기 전에도 떨리고요. 전화를 받기 그 몇 분 전에도 떨리고요. 그 일, 그 코칭을 하는 그 시간에도 떨리고요. 그 떨린다는 거는 긴장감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런 훈련이 없다면, 이런 생각을 못 한다면 정말 제, 되게 머리가 지끈지끈해요. 어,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정말 쓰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이렇게 에너지를, 이 바보 같은 이 표현력 때문에 이 에너지를 쓰는데 대표님은 오죽하시겠어요. <laughs> 저 같은 이런 답답한 사람을 코칭을 해주시느라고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정말 에너지가 엄청나게 소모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런데 이런 무지함, 이런 바보 같은 이런 사람이요, 저뿐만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저도 지금 나이가 마흔여덟이긴 하지만 정말 바보 같잖아요. 근데 이런 코칭을 조차 안 받고 있는 이 지끈지끈하게 머리를 쓰고 이 긴장감, 이 훈련 이런 것들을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더 무-, 많이 무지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제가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나 구하냐? 또 그게 아니죠. 왜냐면 또 아이스칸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자격 조건, 자격 조건으로 저희가 또 그럴 만한 사람들을 한테 가서 고객을 저희가 또 문제를 해결해 드리고 그 고객님들의 그런 무지함과 멍청한데 돈과 시간을 쓰는 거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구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있다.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일대일 코칭이요. 받기 전에는 너무 긴장, 스트레스, 무서움, 떨, 떨림 이런 게 정말 한가득인데 끝나고 나면 아, 그래도 너무 잘했다. 신청하길 잘했다. 이렇게 또 저 두들겨 맞고 정신 차리고 파기당하고 그러면서 또 좀씩 알아가고 또 이게 며칠 지나면 또, 또 망각의 동물이라 또 까먹거든요. 그러면 또 그때 가서 또 두들겨 맞고 또 이제 또 인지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아이스강 대표님이라는 바로바로 이렇게 피드백 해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잖아요. 근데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 이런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옆에 없어요. 사실 심지어 부모조차도 이렇게까지 못 해줘요. 그렇다 보니 또 한 번 느낀 거는 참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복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또 느끼고요. 그래서 저는 음, 사실 좀, 아, 정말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는 잠을 좀 많이 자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음, 좀, 좀 예민해요. 저는 잘 때도 되게 불, 그러니까, 불, 그러니까 온통 껌껌해야지 좀 잠을 잘 수 있고요. 소리에도 되게 예민하고요. 좀 예민하긴 해요. 잘 때. 근데 이제 제가 잠을 자기 전에 어떠, 어쩌면 도파민, 그러니까 뭔가 공허하기도 하고 좀 뭔가가 어떻게 보면 그게 중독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자다가 자는, 그러니까 핸드폰을 보다가 자는 거. 그렇다 보니까 뭔가 집중도도 더 떨어지고 흐리멍텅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아이스강 대표님의 배움을 받는 사람으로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보면 아이스강 대표님께 적나라하게 다 이제 끄집어 주셨고, 차라리 그 시간에 저는 아이스강 대표님도 아세요. 저는 이제 잠을 충분히 자야 되는 사람이고 꼭 잠을 자야 되는 사람이에요. 저는 또, 어, 장시간 또 출퇴근하기도 하고 또 그리고 또 생각을 많이 하려면요. 또 잠이 부족하면 또 그거를 또 생각하는 데 있어서도 많이 힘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잠에 대한 거, 그리고 자기 전에 이제 핸드폰을 보지 마라. 그래서 제가 또 그렇게 이틀 됐거든요. 자기 전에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핸드폰을 보는 습관이 있었는데 지금 그것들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그 시간에 차라리 그냥 멍 때리던지 아니면 책을 보던지 이제 그렇게 시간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지금 계속 같은 패턴을 반복을 하면 저라는 사람이 알쓰관 대표님처럼 닮아갈 수가 없잖아요. 굉장한 많은 시간 알쓰관 대표님께서는 집중 투자를 하고 계시거든요. 보통의 사람들과는 다른 시간을 쓰고 계시고 정말 일반 사람들은 흉내도 낼 수가 없을 만큼 그렇게 시간을 쓰고 집중 투자를 하고 계신데 저는 어, 이렇게 또 아마 이런, 이런 것, 근데 아마 그럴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휴대폰 보던지 티비 보다가 자고 그게 다 일상, 일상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렇게 대중처럼 살지 말아야지, 대중은 뇌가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참 창피한 일이죠. 그 대중 속에 저도 일부인데 뭔가가 된 것 마냥 그렇게 꼴값을 떨고 있는 저의 <laughs> 모습이 너무 웃기잖아요. 그래서 이틀 전부터 이제 핸드폰을 보지 않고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결 더, 더 뭔가가 잠을 한 시간이라도 잘 수 있고요. 그리고 잠도 더 빨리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 어이, 나이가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혼자서 컨트롤하지도 못하는 참 인간이 정말 나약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케어를 또 해주시고 계신 분이 옆에 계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감사하고, 음, 그래서 저는 아, 다양하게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확실히, 음, 정말 좀 정말로 멍 때리고 있던지 정말 이 휴대폰과는 좀 거리를 두고 그리고 잠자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 네, 그리고 오늘 아이스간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음, 나의 문제에 빠지지 말고 나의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리고 고객님, 고객님을 먼저, 먼저 생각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그런 비용, 비용에 대해서도 사실 그냥 카테고리로 따지면 그냥 비용이라고 하면 우리가 왜 그렇게 돈에 대한 생각만 하게 되잖아요. 돈. 근데 또 얘를요, 또 아이스간 대표님은요, 이걸 또 쪼개고 쪼개고 쪼개세요. 그러면 더 나아가서는 또 뭐가 있을까? 비용에 대해서. 시간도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직도 더 이렇게 가지를 더 뻗쳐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렇게 관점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계속 계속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정말 지끈지끈해요. 근데 이 고통이 필요하거든요. 어, 누군가는, 그러니까 이거를 되게 어떻게 보면 의도적인 이거는 고통을 만들어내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요, 이게 이런 고통이 의도적으로라도 이런 고통을 제가 만들고 경험을 해야 또 하나의 어떤 그런 표현력, 원고력, 말빨, 또 저의 다양한 또 조금은 더 넓어진 관점, 이런 것들이 생겨나야 결국은 또 이런 것들이 연결이 돼서 또 결국은 제가 이제 콜드콜 미팅을 나갔을 때 자영업 사장님들과의 어떤 질문을 함에 있어서도 분명히 자연스럽게 태가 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참 이게 너무 신기한 게요. 다 연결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다 연결이에요. 그래서 이거랑 이게 무슨 뭐 뜬금없이 뭐 덩그러니 이거 하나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정말로요. 이게 좀 약간 뜬금없다라고 생각할지라도 결국에는 이게요, 다 어디선가 다 연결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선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풍선 효과처럼 다 연결 연결이 돼서 다 어딘가에서는 이게 분명히 발휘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저는 그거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의도적으로 고통을 겪는 것도 다 분명히 다 쓸모있는 경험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